Hello?
안녕하세요.
한국인이에요?
네, 한국인이에요.
어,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<laughs> 게임 잘해요?
아니, 못해요.
저 게임 못하는데?
<laughs> 괜찮아요.
몇 시간 했어요, 몇 시간?
예전에 좀 하다가 한 오 년 만에 복귀하는 것 같은데.
오, 오 년 만에? 오 년, 오 년 전에 날랐어요?
네. 오 년 전에 그냥 플래티늄?
어, 어, 플래티넘? 어, 저 계급은 잘 몰라서. 저 구 년 전에, <laughs> 구 년 전에 했거든요.
<laughs> 구 년 너무 심한 거 아니요?
<laughs> 그러니까요. 어, 어디, 어디 가야 되죠?
천천히 하시죠.
천천히 좋아요. 저 초반에 계속 죽었어요.
네. 네. 제가 초반 싸움을 잘 못해요. 후반 싸움은 좀 하는데.
오, 저도 약간 후반캐? 저 한 다섯 명 남으면 잘하거든요?
네. 그러면 후반, 아, 그래요? 저랑 거의 비슷하네요.
어디가 좋을까요, 그러면? 멀리 멀리 가야 됩니까?
여기 가십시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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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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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요? 아, 저기.
여기가 한적하기도 하고,
음. 한적하네요. 아무도 없다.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좀 많아요. 어, 깜풍 없는데 깜풍 들어가실래요?
어, 나, 까, 깜풍이 뭐예요? 아, 여기가 깜풍이에요?
예, 이쪽. 네네, 여기. 아니, 아니, 쌈이구나.
저 열심히 따라가는 중. 저 나이 많은데.
제가 더 많을걸요?
아, 그래요? 오, 사십 대예요?
네. 사십 대세요?
아니요. <laughs>
아, 그러면 저한테 안 돼요.
오, 사십 대세요?
네.
오, 화이팅!
화이팅.
형님 화이팅! 아, 마이크 꺼졌고. 오케이. 어디 가셨지? 아, 일단은 초반에 안전하게 하기로 했으니까 초반은 무난하게 파밍할 것 같고, 이제 원이 좁혀지고 좁혀지면 두 번 정도 좁혀지면 싸우지 않을까. 이게 뭐야? 오, 제가 연막을 또 기가 막히게 좋아하거든요. 어그! 어그 좋은 거죠?
어그가 저 할 때는 보급에 나왔는데 지금은 그냥 나오는 것 같은데.
여기 어그 있거든요? 쓰시나요? 안 쓰세요? 어그 짱 많네?
저 엠포요.
오, 혹시 옛날 사람은 엠포죠?
그쵸.
<laughs>
아, 그리고 사십 대는 파츠 많이 낀 거 써야 돼요. 안 그러면 못 사.
아, 엠포 파츠 많이 끼면 반동 없나? 나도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연막탄 다 먹고 싶다. 뭐 버리지? 붕대 다섯 개 정도는 있어야 되고, 구상은 네 개면 딱인데 의료용 키트 있으니까. 어, 뭐가 이렇게 많아? 탄이 많나? 제가 탄을 또 기가 막히게 좋아하기 때문에 파밍 다 했다. 근데 더 이상 할 게 없는데?
이거 다음 자기가 한번 움직이는 거 보고 중간 정도로 가 있을까요?
어, 오케이 오케이.
이번 능선 먹고 있죠? 근데 이쪽에 내린 애들이 없어갖고 한동안 안 만날 것 같은데요? 어? 자기장 나이스인데?
아, 일 등이다.
일 등 해봤나요?
예전에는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 했는데, 이거 어저께 첫 복귀했거든요? 어저께 계속 이 등, 삼 등만 하다가 끝났어요.
아, 오, 이 등, 삼 등. 오케이, 저 있으면 일 등.
오케이, 확인.
<laughs> 삼 등 안에만 들게 해주세요. 바로 일 등 해드릴게요.
네. <laughs> 네.
<laughs>
삼 등까지 제가 밀어볼게요.
오케이. 아, 근데 총을 잘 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수직 손잡이 없나? 분무기 뭐 하나 들어야겠죠. 연막을 버리자. 너무 많아. 어디 써야 되지? 자, 일단 맵을 보면 좌측에는 애들이 거의 안 떴으니까. 근데 사실 외곽 쪽을 좀 보고 있는 게 나아요. 결국 외곽 쪽에 있는 애들이 안으로 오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애들이 바깥쪽으로 나올 일은 없죠. 파밍이 덜 되면 나올 수는 있겠지만.
제가 볼 때는 이쪽에 오는 거 없어서 좀 더 당겨도 될 것 같아요, 저희.
아, 오케이 오케이. 만약에 총을 딱 쏜다 누가. 삼 번 딱 누르고 연막 빡. 오케이. 완벽.
저 핑에 사람 보급.
어, 멀리 있네.
이 앞집까지만 갈게요. 여기 사람 있어요, 저 앞에.
네.
보급에.
네. 보인다. 저희, 어, 뭐야. 저희 앞집에 있어요.
앞집이요?
네, 노란 핑. 뭐가 터졌는데? 두 팀인가? 앞집에도 있고 언덕에도 있고. 헬기는 뭐야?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출발할 때 뒤를 먹냐? 올라간다.
차 터진 데 애들 위로 올라갔네요.
아하. 그럼 앞집은 없나? 다음 자기장부터 이제 시작이다. 바깥쪽을 보긴 봐야 되는데 앞집 빈 거 같고. 언덕 갑니까?
아시죠? 네네.
아, 나오면 머리다. 나오면 머리 날아간다. 경고했다. 위엔 없었고. 얘들아, 맛있었니?
뒤에만 보면 되는데 뒤에는 확실히 없다 이제. 오토바이.
이 아래 창고에서 엄청 싸우네요.
아하, 우리 왼쪽 오토바이.
확인.
내렸나?
위에 애들 싸워요. 오토바이랑 길리 먹은 애들. 자기장 봤죠?
네. 어, 왼쪽 있다. 주황핑.
아까 이제 보급 먹은 애들이에요. 그렇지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. 열여섯 명이요.
냄. 얘 내려가는 거 안, 안 보였나요?
걔들 아직 안 내려왔어요.
안 내려왔어요?
쟤네들 짤로, 쟤네들 짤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따라갈게요.
네. 여기서 짤로 들어가죠? 어차피 창고는 지금 애들 싸우고 있어서 못 들어가요. 아직 그쪽 싸우고 있어요. 저 핑 쪽에서.
네.
내려오네, 애들.
내려오고 있어요?
자기장 와서 애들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오 페이지 자기장이라.
안 내려오나? 오, 나이스. 오, 왔다 왔다. 바로 왼쪽.
들어왔나? 오, 조심 조심. 나무 뒤. 핑 어떻게 찍지 이거? 핑 어떻게 찍죠? 아, 저거 저 나무 뒤.
어, 턱을 꾹 찌르면 돼요.
네, 저 나무 뒤. 뒤로 빠진다.
와, 여기 창고, 창고, 창고.
오, shit.
제 앞에 기어가요, 제. 빌리. 나이스.
Somebody help!
지금 창고에 둘둘 있어요, 지금. 지금 붙어있는 창고랑 반대 창고.
둘둘. 연막이 없어요.
쟤네들이 좀 싸웠으면 좋겠는데.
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? 너무 아픈데?
아, 이거 좀 더 가야 걸치나?
네. 근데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 아, 쟤, 쟤네들이 안 싸우네요.
어? 내 앞에 있는데?
어, 나이스.
내 앞에 있는데?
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.
내 앞에 있는데?
와, 어,
내 앞에 있는데? 어, 큰일 났다.
여기 걸렸어요.
걸렸다. 아, 이거 두 명이야.
나이스. 저기 싸운다.
잠깐. 자리 너무 안 좋은데?
나이스. 둘. 어, 저기, 하나, 라스트 하나.
나 그냥 걸치나? 걸친다. 던, 던질 게 없는데?
네, 걸쳐요. 제 포, 포, 없- 쟤도 없는 것 같은데요? 안 던진 거 보니까.
있다.
뭐 던졌다. 아니.
나!
오, 나이스!
나! Let's go!
<laughs> 우!
아, 감사합니다.
야, 아, 치킨 감사합니다. 버스 제대로 탔네요.
아, 오더 좋았습니다. 와, 여기까지 안내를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너무 잘하시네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네. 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와, 너무 재밌었어요.
감사합니다.
네.